수열의 극한값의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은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에요. 자, 무한대 무한대꼴은요, 방법이 뭐냐, 여러분 함수의 극한에서 배웠는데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버리면 됩니다. 최고차항으로 나눈다. 자, 그게 결국은 얘가 뭐냐면 차수와 관계가 있다. 그래서 분모의 차수가 분자보다 큰 경우, 그 다음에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랑 같은 경우가 있고요. 이번에는 분자 차수가 같은 경우가 있어요. 자, 분모의 차수가 분모보다 크면 0이 돼버립니다. 0. 그 다음에 얘는 최고차항만 보면 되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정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극한값을. 자, 요거는 분자가 클 때는 두 가지인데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거나 음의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요거는 상황에 따라 여러분이 봐주시면 되겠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루트가 있어도 유리화가 아니라는 거. 유리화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역시나 분모의 루트가 있어도 결국 최고차항으로 나눠주시면 된다. 어디를 나눠? 분자와 분모를 각각 나누시면 됩니다. 되시겠죠? 자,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 자, 머릿속에 기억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유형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개념을 잇는 건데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냥 만들어 볼까, 그쵸? 뭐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6분의 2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5다. 자, 이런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일단 차수만 보는 거야. 차수가 어떤 유형입니까? 그렇죠. 요 A 유형입니다. 아, B 유형. 분모와 분자 차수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정답이 사실 1분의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공부하면 안 되니까 여러분, 결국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으로 나누시면 돼요. 그러니까 n제곱으로 각각 분모 분자를 나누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 플러스 n분의 3 플러스 n제곱분의 6, 그치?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n분의 4 플러스 n제곱분의 5로 한 다음에 결국 여러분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여기 무한대, 그러니까 n분의 c꼴이 있어요. n분의 c꼴에서 지금 n이 무한대로 가면 이렇게 대입하면 되거든요. 대입하는 것처럼 가시는 거니 무한대가 돼버리고 위에는 상수잖아. 상수라는 건 아무리 커도 무한대에 비해서 얘는 상수인 거야. 그래서 이건 0으로 수렴하는 거야. 그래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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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n에다 무한대를 집어넣은 것처럼 계산하시면 다 0으로 수렴해 버립니다. 그래서 0으로 수렴하니까 정답은 역시나 1분의 얼마다? 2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하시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유형 해볼게요. 첫 번째 유형. 어떻게 할까? 그치, 분모가 더 큰 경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가까이 갈 때 n제곱 빼기 3n 플러스. 자, 여러분 개념 원리 필수 문제 3번 문제야. 그러니까 혹시 책이 있으시면 보고 하셔도 됩니다. 자, 요거. 자, 요거는 차수가 어디가 더 커? 그렇죠. 분모가 2차고 분자가 1차인 거야. 그래서 분모가 차수가 더 크죠. 그럼 얘는 사실은 결과물이 0입니다. 0인데 얘도 어떻게 하면 되냐면 결국 분모의 최고차항은 뭐예요? n제곱이죠. 그래서 n제곱으로 나누면 됩니다. 분모 분자를 나누시면 되니까 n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n분의 5 그리고 얘는 n제곱분의 1입니다. 1 마이너스 n분의 3 플러스 n제곱분의 4의 limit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자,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로 극한은 따로따로 계산이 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얘도 따로, 얘도 따로, 얘도 따로, 얘도 0으로 다 수렴합니다. 지금. 그럼 남는 것은 1이 남고 분자는 0이 남는 거야. 그래서 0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자, 결국은 매번 이럴 수는 없고요. 분모가 차수가 크면 결국 정답은 0이다. 이렇게 0처럼 안 보이네요. 얘는 0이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0이다. 가능하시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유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분자가 큰 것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Limit 세 번째 유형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또 개념원리 유형 2-n분의 n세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분자가 3차고 분모가 1차입니다. 지금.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이럴 때는 어떻게? <clears throat> 얘도 똑같아요. 이거는 결국은 근데 <clears throat> 아까랑 다르게 분모의 최고차로 나누어 했어, 분명히. 그래서 분모는 결국 1차입니다. 1차. 1차로 나눠주시면 되니까 얘는 n제곱이 될 것이고 얘는 n분의 2 빼기 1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얘는 이 상태에서 limit를 보내버리면 얘는 무한대가 될 것이고 무한대 제곱이니까 얘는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한다. 자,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결국 얘는 한 극한값은 아니지요. 그쵸? 얘는 발산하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유형 마쳤고요. 자, 두 번째 유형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은요, 뭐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입니다. 무한대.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은 루트가 있는 유형이 있고요. 다항식 유형이 있어요. 자, 얘는 유리화 해 주셔야 됩니다. 유리화. 유리화 해 주시면 되겠고, 얘는 다항식 유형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묶어 주셔야 됩니다.
자, 묶는다. 그게 결국 뭐야? 인수분해한다. 그런 얘기. 그런 다음에 우리 1번 유형으로 계산을 하시면 맞습니다. 아시겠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그래서 예제로 통해서 한번 해보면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쵸? 자, 1번 limit n이 무한대로 하나씩 가까이 갈 때 루트 n 플러스 3 마이너스 루트 n 구하라. 자, 얘도 개념 원리의 필수페이지 6번에 있는 문제입니다. 자, 얘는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루트의 무한대 플러스 3이고 마이너스 루트 무한대야. 자, 3은 잘라 먹으면 되겠죠. 그럼 결국 루트 무한대도 무한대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꼬라지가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꼬라지. <laughs> 예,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됩니다. 자, 그러면 루트가 있으면 반드시 뭐하라? 무슨화해라? 유리화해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유리화. 자, 유리화 가볼게요. 그런데 이건 분자니까 분자의 유리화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많이 했었죠. 여기 부호를 반대 부호로 이렇게 바꿔주셔서 같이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합차 공식이 되니까 분자는 뭐가 되냐면은 n 플러스 3 마이너스 n 이렇게 돼요. 그래서 3만 남습니다. 그쵸? 그러면 3만 남고요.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시고 얘는 그대로 있는 거죠. 루트 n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n. 자, 여기서 또 유리하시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이제 분모의 최고차로 나눠주시면 되고요. 차수 비교하시면 됩니다. 차수 비교를 하셔서 결국 분자 차수가 3이고요. 0차식이고 여긴 루트 n차식. 그래서 결국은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무한대분의 상수꼴이 돼서 이는 정답이 얼마다? 0. 여기서 결론을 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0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결국 분자의 유리화라는 얘기지. 얘는 분자의 유리화. 분자의 유리화라는 얘기야. 그치? 자, 그 다음 우리는 이제 다항식 유형 볼 거야. 이것도 개념원리 유형인데요. 자, 이번에는 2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자, 10n제곱 마이너스 n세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얘는 지금 루트가 없죠. 루트가 없는 유형이, 루트가 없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라고 나왔냐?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모의 최고차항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그냥 최고차항. 분모가 어디 있어요? 최고차항으로 묶습니다. 죄송합니다. 분모의 최고차항이 아니라 최고차항. 자, 최고차항 n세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limit n세제곱으로 묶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다시 최고차항입니다. 분모 아닙니다. n세제곱으로 묶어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n분의 10이 되고 얘는 1이 될 거야. 자, 여기서 뭘 이용할 거냐면 곱하기가 생략된 거니까 limit an 곱하기 limit bn 이렇게 여러분 limit의 성질 있죠? 요렇게 해서 쪼개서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얘는 극한값이 나오질 않아. 그래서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세제곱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0 마이너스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하면 되고요. 얘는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 세제곱이 일반항이잖아요. 그래서 무한대가 되고요. 여기는 없어집니다. 0으로 수렴하죠. n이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수렴한다. 아, 발산한다. 죄송합니다. 왜 이러니. 자, 지금 제가 강의 끝나고 새벽에 찍는 관계로 말이 지금 헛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근데 발산한다는 거지. 음의 무한대로. 가능하시겠죠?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게. 요거는 뭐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지만 그래서 알고는 있어야 되니까. 다시 하나만 좀 하나씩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limit 여러분이 같이 해보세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n제곱 빼기 6n 얘를 구해라. 자, 얘가 이제 수열의 일반항이죠. 얘가 an입니다. 수열이 이렇게. 자, 그러면 최고차항으로 묶어버리시니까 n제곱으로 묶어주시면 1-n분의 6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limit 어떻게 된다? n제곱 따로 계산하고 limit 1-n분의 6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얘는 0으로 수렴하죠. 그럼 여기 1만 남고요. 그렇지? 얘는 n제곱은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1 꼴이니까 무한대로, 무한대는 결국 발산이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다. 자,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은 여러분이 정리가 좀 될 거야. 그래서 루트가 없는 형태는 뭐다? 최고차항으로 묶은 후 따로 극한, 그러니까 limit an, bn. 자, 요 극한 값에 의하여 따로따로 limit를 계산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정리를 여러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여러분 수열극한 2강 시간 이렇게 했고, 제가 지금 이제 학생들 기말고사 끝나서 시간이 조금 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이스토리 미적분과 같이 좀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일단 미적분 시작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일단 개념서인 개념원리로 여러분 좀 공부를 아주 타이트하게 꼼꼼하고 세세하게 하신 후에 다른 문제집을 좀 보세요. 고3쯤 되면은 조금 약간 여러분이 자기 실력도 모르고 그냥 뭐 흔히들 유료 인강이라든가, 그쵸? 그런 거 어머니께 꽤 자꾸 끊어달라고 하시고 이런 거 크게 좋지 않습니다. 공부는 여러분이 하는 것이고요. 사실 시중에 나와 있는 또는 교과서에도 좋은 개념이 많이 있고 기본적인 개념 no base에서부터 그런 걸로 가시면 안 되고요. 차근차근 여러분 step by step으로 항상 가주셔야 돼요. 수학은. 저는 갑자기 성적이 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머릿속에 든 것이 많고 순수한 학습량, 혼공 학습량이 늘었을 때 수학은 성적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잠깐 좀 얘기를 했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